네, 반갑습니다. 상덕입니다. 오늘은 이제 폰타인의 첫 오성 캐릭터인 리니의 피브이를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마술사 캐릭터다 보니까 피브이에서 마술적인 요소를 어떻게 보여줄지가 제일 기대가 되는 그런 영상입니다. 과연 리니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상식을 벗어난 걸 갈망해. 신비로울수록 자극적이니까. 다 봤지?
응, 모자 안엔 아무것도 없었어. 우와, 대단하다! 어떻게 한 거야?
짧은 공연 중에 마술사는 현실과 허구의 경계를 무너뜨려 관중에게 세상의 이면을 보여주지.
이봐, 난 사과주를 주문했는데 잘못 내왔잖아.
어?
취하셨군요. 방금 최고로 좋은 포도주를 달라고 직접 말하셨습니다.
어디서 수작이야? 내가 언제? 에?
자, 잘 보세요. 잔에 뭐가 들었죠?
어? <laughs>
에? 아, 그래. 바로 이거야. 향긋한 사과 냄새. 응? 응? 아니, 어라? 방금까진 분명...
많은 사람의 눈에 마술은 하나의 기적 같지. 하지만 마술사인 우리가 더 듣고 싶은 건 마술 같은 위대한 기적이라는 말이야.
피브이 보면서 이 캐릭터들 투디 라이브라나요? 캐릭터들 움직이는 게 점점 자연스러워지는 것이 제일 먼저 눈에 띄었어요. 이 부분 보면은 이제 캐릭터 모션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나온단 말이지.
우와, 대단하다!
그 애들 막 머리카락 움직이는 거란지 그런 표정 같은 것도
어떻게 한 거야?
짧은 공연 중에 마술사는
이렇게 싹 전환되는 것도 마음에 들고, 얘네가 손 모션 같은 게 점점 잘 쓰다 보니까 이거 나왔으면 좋았겠다 싶었던 게 뭐냐면은 그 마술사들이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손 이러고 있다가 카드가 하나씩 막 튀어나오는 거, 그런 거 하나쯤 나왔으면 좋았겠다 싶었는데 아 그거는 아쉽더라. 물론 이제 여기서 보면 한 장이 다섯 장으로 바뀌고 그 가운데 리니가 집긴 하거든요.
관중에게 세상의 이면을 보여주지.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아 마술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거는 살짝 기대를 했는데, 그래도 여기 이제 마술적인 부분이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이제 진상이 와가지고 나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시켰는데 왜 차가운 거 주냐 약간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잖아요.
취하셨군요. 방금 최고로 좋은 포도주를 달라고 직접 말하셨습니다.
어디서 수작이야? 내가 언제? 에?
그래서 이제 싹 바꿔주는데
자, 잘 보세요. 잔에 뭐가 들었죠?
이거까지는 오우 그럴만한데? 야, 마술인데? 이러고 있다가 뭐가 있었냐면 여기서 이제
바로 이거야. 향긋한 사과 냄새. 응? 응?
이거 보면서 머릿속으로 이거 마법 아님? <laughs> 마술을 부리는데 이제 마법사가 된 거잖아. 얘네 세계관이 마법이 있긴 해가지고 마법을 쓴다 해도 이상한 세계관 아니긴 한데 왜 가끔씩 드립으로 그거 있잖아요. 마술사들한테 아니 마술을 쓰려더니 마법을 쓰고 있네 약간 이런 거. 그 드립이 갑자기 떠올라 버렸어. 마지막 이 장면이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은 이제 리니가 여기서 이제 달을 손으로 싹 훑고 그 다음에 자신의 손으로 딱 보여주잖아요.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싹 손으로 훑은 다음에
하지만 마술사인 우리가 더 듣고 싶은 건 마술 같은 위대한 기적이라는 말이야.
이렇게 대규모 마술 중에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죠. 에펠탑을 갑자기 사라지게 만들거나 특정 거대 대형 조형물을 없애버리는 그런 마술들이 있는데 딱 그 마술이 떠오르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많이 봤겠지만 빨간 공 같은 게 막 손에서 이리저리 옮기거나 아니면 컵을 옮기거나 그런 마술들 있잖아요. 딱 그 마술이 생각이 나더라고. 이번 피브이는 우려와 달리 생각보다 그렇게 큰 거부감은 없었어요. 아무래도 리니라는 캐릭터가 지금 장안의 화제잖아요. 이래저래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지난 영상에서 그렇고 이번 피브이를 다루면서도 사람들 반응이 무서워요, 나는. <laughs> 어, 무서워가지고 영상을 올릴까 말까 찍을까 말까 고민도 했거든요. 심지어 공식방송 다시 보기 영상에서도 왜 리니 욕을 하냐면서 나한테 뭐라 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런 탓에 영상을 찍으면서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피브이 괜찮았습니다. 일 분 사십 초라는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장면이 담겨있지는 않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마술사적인 요소를 잘 넣어줘가지고 어우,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피브이였어요.